백수의 왕 사자 대 북방의 제왕 호랑이, 당신이 생각하는 진짜 왕은 누구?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 단 하나의 왕좌를 두고 두 지배자가 만난다면 과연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초원의 왕, 사자, 그리고 북방의 제왕, 호랑이. 이 끝나지 않은 논쟁의 종지부를 찍기 위한 대결이 지금 시작됩니다. 초원의 군주, 아프리카 사자. 먼저 도전자 코너, 맹수의 상징이자 백수의 왕, 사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주인공은 바로 아프리카의 드넓은 초원을 지배하는 아프리카 사자입니다. 유일하게 사회적 무리, 프라이드를 이뤄 생활하며 수컷은 그 위용의 상징인 갈기를 통해 자신의 강함을 과시합니다. 이번 대결에서는 가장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은 최전성기의 수컷 아프리카 사자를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극한의 지배자, 시베리아 호랑이. 그리고 이에 맞서는 북방의 군주, 시베리아 호랑이입니다. 우리는 이 싸움을 위해 과거의 전설이 아닌 지금 이 순간에도 혹한의 땅 시베리아에서 살아남고 있는 현존하는 제왕을 초대했습니다. 과거에 거대했던 기록과는 달리 현재의 야생 시베리아 호랑이는 초원의 사자와 거의 대등한 체급을 가집니다. 하지만 이들의 진정한 무서움은 크기가 아닙니다. 지구상 가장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완성된 극강의 생존력과 인내심, 바로 그것이 시베리아 호랑이를 위대한 지배자로 만드는 힘입니다. Round 1. 용호상박의 체급. 드디어 두 현존 최강자가 마주섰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하드웨어 비교입니다. 최전성기 아프리카 사자 수컷은 평균 190kg, 최대 250kg에 달합니다. 놀랍게도 현재 야생 시베리아 호랑이 수컷의 평균 체중 역시 170에서 210kg 수준으로 두 최상위 포식자는 거의 동급의 체중을 가집니다. 오히려 최대치만 놓고 보면 사자가 근소한 우위를 점하기도 하죠. 이제 체급이라는 변수는 사라졌습니다. 오직 기술과 전략, 투쟁 본능만이 승패를 가를 것입니다. Round 2. 두 왕의 전투 스타일. 하지만 싸움은 체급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자는 유일하게 무리 생활을 하는 고양이과 동물입니다. 어릴 때부터 형제들과 장난치며 싸움 기술을 익히고 성장해서는 자신의 프라이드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실전을 치릅니다. 즉, 사자는 타고난 싸움꾼입니다. 반면 호랑이는 고독한 암살자입니다. 평생을 홀로 사냥하며 단 한 번의 기회에 모든 것을 거는 매복과 기습에 특화되어 있죠. 실전 경험은 사자가, 암살 능력은 호랑이가 뛰어납니다. Round 3. 결정적 무기. 두 왕의 승패를 가를 결정적 무기는 무엇일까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째, 앞발의 힘입니다. 사자의 앞발은 그야말로 철퇴와 같습니다. 휘두르는 한 방의 위력은 하이에나의 두개골을 부수고 얼룩말의 등뼈를 단숨에 부러뜨릴 정도죠. 이 파괴적인 펀치 능력만큼은 사자가 근소하게 우위를 점합니다.
둘째, 치악력, 즉 무는 힘입니다. 여기서 전세가 역전됩니다. 사자의 치악력은 약 650 psi로 강력하지만 호랑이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호랑이의 치악력은 무려 1050 psi에 달하며 이는 뼈를 으스러뜨리는 것은 물론 두꺼운 거북이 등껍질도 관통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힘을 전달할 송곳니의 크기입니다. 사자의 송곳니가 약 8cm에 달하는 위협적인 단검이라면 호랑이의 송곳니는 10cm를 넘나드는 장검에 가깝습니다. 특히 이 길이는 상대의 경추, 즉 목뼈 사이를 정확히 파고들어 숨통을 끊는 호랑이 특유의 킬링 바이트 기술을 완성시키는 핵심적인 차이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사자가 강력한 한방을 가졌지만 상대를 확실하게 끝낼 수 있는 더 예리하고 강력한 살상 무기를 갖춘 것은 호랑이입니다. 결정력 대결의 승자는 호랑이입니다. Special Round. 지능, 보이지 않는 전장. 힘과 기술을 넘어선 영역, 바로 지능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랑이는 사자보다 평균적으로 16%가량 더 큰 뇌 용량을 가집니다. 이것이 직접적인 지능의 차이를 의미하진 않지만 각자의 생존 방식에 맞는 지능으로 발전했음을 시사합니다. 사자는 무리의 리더로서 사회적, 정치적 지능이 발달했습니다. 반면 홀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하는 호랑이는 탁월한 문제 해결 능력과 전략적 사고를 갖추었죠. 보이지 않는 이 전장에서는 우열을 가리기 어렵습니다. 역사 속 기록, 로마 콜로세움의 증언. 놀랍게도 이들의 대결은 역사 속에 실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콜로세움의 경기로, 19세기 인도에서는 왕족의 오락으로 사자와 호랑이를 싸움 붙였습니다. 기록은 단편적이지만 대부분의 경우 호랑이가 승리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인도 바로다의 가이크워드 왕이 주최한 대결에서 거대한 벵골 호랑이가 용맹한 바바리 사자를 단숨에 제압했다는 기록은 유명합니다. 물론 이것이 과학적 증거는 아니지만 역사는 호랑이의 우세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최종 시뮬레이션, 만약 둘이 만난다면? 이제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 가상 대결을 시뮬레이션해 보겠습니다. 체급이 대등해진 만큼 승부는 예측 불허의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싸움이 시작되면 실전 경험이 풍부한 사자가 특유의 공격성으로 상대를 몰아붙일 것입니다. 호랑이는 신중하게 이를 피하며 치명적인 한방을 노리겠죠. 승부는 장기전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으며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사자의 체력이 떨어지는 순간 호랑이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강력한 뒷심으로 상대를 제압, 그 필살의 송곳니로 목덜미를 공략하는 순간 이 팽팽했던 승부에 마침표가 찍힐 것입니다. 결론, 진정한 왕은 누구?
1대1 대결에서는 호랑이가 우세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가상 대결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 위대한 두 왕이 훨씬 더 강력하고 냉혹한 공통의 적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멸종이라는 그림자입니다. 초원의 왕사자는 취약종이며 그 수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북방의 제왕 호랑이는 이미 위기종으로 야생에 남은 개체는 불과 수천 마리에 불과합니다. 서식지 파괴, 밀렵, 인간과의 충돌 속에서 지구 최강의 포식자들은 조용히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책임. 사자와 호랑이, 이 두 왕의 미래는 더 이상 그들의 발톱이나 송곳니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인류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두 맹수의 우열을 가리는 호기심을 넘어 이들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책임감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위대한 생명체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